안녕하세요. 다와라다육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예, <laughs> 오늘 상쾌하다, 그죠? 예, 부산은 상쾌한데 다른 데는 어쩔란가 모르겠어요. <laughs> 예, 봄이 돼가니까 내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봄부터 나의 계절이에요. 나의 계절. 예, 이 아이 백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백마리아. 예, 백마리아는 여기서 좀 더 크면 참기름처럼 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예, 복륜 너무 잘 들었죠, 그죠? 그죠? 예, 백마리아 모습니다. 예, 예쁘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1번 선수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백마리아 보다가 이 1번 선수 보니까 뭐가 녹았죠, 그죠? 녹만 있는 거 그죠? 아닙니다. 이 아이가 지금 뿌리 활짝 다 하고 땅땅해서 그래요. 난주되면 끝이 그 뭡니까? 애가 노랗게 엽이 물이 듭니다. 예, 이 아이가 골드 핑크 마리아금입니다. 요새 좀 녹금이 조금 많이 거래가 되죠, 그죠? 예, 흰금을 많이 보다 보니까 <laughs> 녹금 요새 참 여러분들이 구매욕이 생기나 봐요. 1번입니다. 골드 핑크 마리아 금입니다. 요 끝이 약간 물들었죠, 그죠? 애가 크면 이 끝이 점점 물이 많이 들습니다. 네, 1번 골드 핑크 마리아. 사이즈 6cm 조금 넘습니다. 예, 골드 핑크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골드 핑크 마리아 금. 예, 어저께 문자가 오셨는데 어떤 고객님께서 사장님 왜 요새 비싼 것만 팔아요? <laughs> 예, 예, 너무 고가 아이들만 올리세요. 이래 문자 오셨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대목이라서 제가 좀 목돈 좀 챙겨 볼라고 그런 듯 싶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가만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네. 내 욕심만 너무 챙긴 것 같아요. 예, 골드 핑크 마리아입니다. 예, 활짝 다 있고 땅땅합니다. 9만원입니다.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번 아이입니다. 잘생긴 핑크 마리아. 자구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쁘죠? 복륜 잘 들었죠, 그죠? 예, 중심점 너무 산뜻하고, 예. 엽성 깨끗합니다. 반짝반짝하죠? 예.
핑크 마리아 이 아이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핑크 마리아 자구입니다. 예. 사이즈 5.5cm 정도 되고요. 6cm 다 돼 가려고 합니다. 얘도 땅땅합니다. 예, 7만원입니다. 반짝반짝하게 잘생겼죠, 그죠? 골드 핑크 마리아입니다. 예, 그 다음 아이 넘어가겠습니다. 예, 3번입니다. 3번은 먼디 백금입니다. 예, 보십시오. 예, 반짝반짝하죠, 그죠? 자구입니다. 예, 자구 어디가 비있노? 오오오오. 잠시만요. 자를 어디 두고 왔는지 잠시만요. 예, 반짝반짝하게. 저는 요즘 <laughs> 화분이 요새 많이 보이죠. 밭 두 개를 지금 화분 따위로 다 바꿨습니다. 예, 너무 힘들어 가지고 <laughs> 커팅하면 또 옮기 심고 크면 옮기 심고 너무 일이 많아서 밭 두 개를 바꿨어요. 지금 다이로 다시. 그래서 전부 다 화분에 다 이렇게 옮기 심어서 애들이 있습니다. 예, 먼디 백금입니다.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5.5cm 정도 됩니다. 먼디 백금, 예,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사이즈는 좋습니다. 딱 키우기 딱 좋아요. 땅땅합니다. 끄떡도 안 합니다. 먼디 백금입니다. 반짝반짝하게 예쁘죠, 그죠? 예, 요새 백금 계열 많이 나옵니다. 예. 이제 마리아를, 일반 마리아 복륜금을 요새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뭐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고르는 게 색감이 약간 있든지 백금이 묻어나든지 안 그러면 뭐 골드 계열로 요새 아이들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값 좀 저렴하게 나올 때 여러분들이 먼디 백금 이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예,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4번입니다. 4번은 K 마리아입니다. 예, K 마리아입니다. 예, K 마리아금. 금 잘 들었죠, 그죠? 녹도 진합니다. 예, 옆 한번 보세요. 예. 커팅 자구는 아니겠죠, 그죠? 옆이 좀 삐나죠, 그죠? 예. 제가 말했죠. 옆이 이 새 옆들이 길쭉한 거는 자연자구라고. <laughs> 예, K 마리아. 예, 7cm 조금 안 됩니다. 예, 자구치고는 크죠. 자연자구 좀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 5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개만 비싼 거 팔게요. <laughs> 명절 살랐고. 예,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금 잘 들었죠, 그죠? 예, 52만원입니다.
K 마리아입니다. 예. 이쁘죠, 그죠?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황금 에보니 금 조금이 하나 팔아볼게요. 예, 땅땅합니다. 예, 조금입니다. 예, 그래서 <laughs> 조금 저렴한 거 좀 <laughs> 팔아달라고 해서 예, 조금이 내봅니다. 조금해야 가격이 내려가겠죠, 그죠? 예, 이 아이, 예, 4.5cm 좀 되네요. 예, 황금 색깔 잘 들었죠, 그죠? 예, 어저께 적심 가능한 황금 에보니 하나 판매했습니다. 예, 이 아이 아직까지 뭐 적심할 정도 다는 아니고요. 작은데 적심해도 되나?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뭐 농장에서는 뭐 쫓겨나는 것도 잘 칩니다. 예, 그래서 어저께 좀 적심 가능한 아이 13만원에 팔았습니다. 예, 이 아이 여러분들에게 45,000원에 드릴게요. 45,000원. 택배비 5만원 이하 4,000원 별도입니다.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6번. 예, 손톱 에보니 무지금 하나 판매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예, 통통합니다. 활짝 했고요. 예, 자, 이쁘게 생겼습니다. 손톱 에보니금 무지입니다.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6cm입니다. 6cm. 예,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5만원 이하 택배비 별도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죠, 그죠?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7번입니다. 7번 모노케로티스금. 길다, 그죠? 아이고, 너무너무 기다. 외우기도 어렵습니다. 모노케로티스금. 예. <laughs> 금이 너무 귀엽게 들었죠? 아, 그래서 값도 좀 저렴하고 해서 여러분들도 함께 키우실라나 싶어서 쌍두 두개 합해서 두 개 합해서 예, 5cm입니다. 예. 모노케로티스금. 예. 이 아이 8,000원입니다. 예. 뭐 저 45,000원짜리 사셔갖고 택배비 때문에 신경 쓰이시면 이런 아이 하나 입양하셔도 괜찮겠죠, 그죠? 모노케로티스금. 네. 네, 금은 금입니다. 예. 이쁘죠, 그죠? 딱 떼갖고 따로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8번입니다. 잠시만요. <laughs> 8번 비욘세 무지개금. 아, 또 이름 멋지다, 그죠? 어이구요, 뻘통뻘통 특이하다, 그죠? 2두짜리입니다. 비욘세 무지개금. 예. 예. 이 아이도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아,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이라서 그냥 뭐 한 개씩 팔아보는 거예요. 10cm입니다. 쌍두 합 10cm. 비욘세. 아따, 비욘세 금. 무지개 금. 아따. 복륜 잘 들었습니다. 특이하죠, 그죠? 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쁘죠, 그죠? 예. 비욘세 금입니다. 예, 너무 예쁘죠, 그죠? 예, 이 아이도 45,000원입니다. 예. 또 뭐 좀 저렴한 거 한 개 또 같이 해볼까요? 예. 택배비 5만원 이하 별도입니다. 비욘세 무지금. 아, 무지금이 아니다. <laughs> 무지개금. 네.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예. 오늘 45,000짜리가 좀 많아서, 여러분들 그 뭡니까? 택배비 4,000원 좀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앞전에 20,000원에 판매했던 아이거든요. 제가 좀 여러 두 사서 이 아이 제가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45,000원하고 15,000원하고 6만이다, 그죠? 예. 너무 비싼가요? <laughs> 예. 그러면 하여튼 15,000원입니다. 뭐 좀 비싸다 하면 전화주세요. <laughs> 예. 퀸즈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4.5cm입니다. 반듯하게 생겼죠? 예, 퀸즈금입니다. 뭐 이런 아이 키워서 여러분들 선물 드리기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퀸즈금입니다. 예, 15,000원입니다. 예, 조그마한 치와와금입니다. 쬐깨만 아이입니다. 예, 치와와금 사이즈 안지 활착이 들어서 멀렁멀렁해요. 쫓겨난 거를 머리를 치가지고 <laughs> 멀렁멀렁해요. 활짝 다 하면 이 아이 사이즈 아마 5cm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쫙 다 펴면 복눈 잘 들었습니다. 예, 좀 애지간한 큰 아이들보다 더 예뻐요. 그죠? 치와와 금입니다. 45,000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10개 아이들 마무리 짓고요. 오늘은 좀 저가형으로 구성했습니다. 근데 저가형이라고 여러분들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저가형이 꾸준하게 잘 팔리는 아이들입니다. 네.
고가만이 대수는 아닙니다. 뭐 저가형도 갖고 있으면 고가형도 갖고 싶은 게 사람 심리죠. 그죠? 근데 이거를 적절히 섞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우리 집에는 막 하도 막 너무 비싸가지고 못 파는 것도 있어요. 번식을 많이 했으면 제가 싸게 드릴 건데 번식을 한지 그 금액만큼 번식을 못했어요. 그래서 뭐 팔고 있는 게 많습니다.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예, 좋은 아침에 여러분들 가슴 활짝 펴고 큰 숨 한번 쉬고 그렇게 조금씩 쉬어가면서 일하도록 해요. 예, 그리고 내일 아침 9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와라다육이었습니다.